라건아 중심을 잡습니다. 자, 득점 실패. 리바운드 적극성 세컨 찬스로 이어집니다. 송교창 높이의 우위 올라갑니다. 자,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만 자, 파울에 의한 자유투를 쏘겠습니다. 자유투 라인의 송교창 첫 번째 성공입니다. 자유투 이 구마저 깔끔합니다. 삼 분 안쪽으로 들어오는 양팀의 오프닝 쿼터입니다. 송교창. 자, 파울이 나왔습니다. 팀 반칙 상황.
함지훈 선수보다는 스피드에서는 월등하게 앞서는 송교창 선수네요.
그렇죠. 자, 이번 자유투 일 구는 흔들리는 송교창입니다. 엠브이피 후보로도 예, 거론이 계속 되어왔던 송교창 선수입니다.
송교창 선수가 올 시즌에 너무나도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지만 역시 자유투 하나만큼 오게티예요. 어, 사 라운드 전까지는 거의 사십 퍼센트대였지만 많이 끌어올렸어요.
네. 아, 그렇죠. 네. 또 해줘야 되는 입장이고요. 로브 패스 연결 이후에 가볍게 올립니다. 이번에 김상규.
송교창 선수와 원래 김상규 선수가 사 번 포지션으로 바꿔가면서 뛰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삼, 사 번 포지션으로 나오면서 헤인즈 선수의 역시 높이의 부담을 좀 줄여주기 위해 나왔네요.
음. 선수의 신장 차이는 큽니다. Shot clock 삼 초. 크게 밀어냅니다. 헤인즈.
좋아요.
인사이드 활짝 문이 열립니다. 헤인즈 또 송교창.
역시 케이씨씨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역시 off-ball move입니다.
그렇죠. 네.
헤인즈가 메인 ball handler 할 때 선수들이 서서 기다리기만 하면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서명진의 수비. 에런 헤인즈. 자, 엔트리 패스를 송교창이 받았습니다. 넘어집니다. 득점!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송교창 선수에게 mismatch가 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역시 이웅성 선수가 혼자 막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전능 쪽으로 배달됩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지켜내려는 움직임. 그러나 끊겼고 앞쪽에 이정현이 있습니다.
아,
이정현 레이업! 삼 쿼터도 기세 좋게 출발하는 케이씨씨입니다.
예, 송교창 선수의 집중력이 대단하네요.
네. 유현준. Driving kick top에서 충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꽂습니다.
아, 이 지금 힘든 상황에서 역시 해결사는 송교창이네요.
송교창! 네. 견고하게 이루어졌고 막아섰습니다. 라건아 개의치 않고 던졌습니다. 높게 솟구쳐 오릅니다. 송교창! 송교창입니다.
아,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역시 송교창 선수가 또 해결을 해주네요.
네, 지금은 송교창의 진면목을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대목이었습니다. 동료들을 통해서도 수확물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Shot clock 십 초 안쪽 진입 스텝 백. 서명진. 자, 스윙 패스 위험했습니다만 그러나 뺏깁니다. 케이씨씨 표 트랜지션 이번에도 여지 없습니다. 수비 이후의 트랜지션 승리를 향하는 케이씨씨의 공식입니다. 자, 베스트 멤버들이 들어와 있는 클러치 타임. 송교창. 자, 대각선으로 찍고 들어가는 움직임 한 차례 제어가 됐습니다. 일 초 남았습니다. Fadeaway elbow jumper! 라건아!
아, 케이씨씨 쪽으로 행운이 조금씩 따르고 있습니다.
공짜로 챙겼어요.
예, 빠른 시간 안에 턴오버를 만들었어요.
사실상. 유현준 돌아왔습니다. 송교창에게 투핸드 송교창이 포효합니다.
좋아요.
와, 이건 메시지가 있죠.
예, 뭐 유현진 선수가 두 번은 안 당하죠. 앞선에서 좋은 또 돌파가 나왔고요. 아, 송교창 선수의 정말 멋진 덩크가 나왔네요.
여기서 덩크를 선택했던 송교창의 selection in your face.
이우석 선수는 앞에 있는 게 송교창 선수에게는 러닝 스텝이 잡혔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와, 네. Welcome to 케이비엘이었습니다. 케이비엘 선배의 루키를 향한 메시지. In your face 덩크.
아, 승부를 결정 짓는 덩크슛이 나왔네요.
네.